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 갈까요?
시원한 데 한번 가시죠.
잠깐. 오, 시원한데요?
시원한데.
예, 시원한 데 가고 싶네요.
캠 가자.
시원한 데 가봅시다.
오케이.
네.
너무 거기 좀 뜨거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커리, 커리, 커리.
시원한 데 가고 싶은데. 아, 콜이 시원하죠. 아, 시원하다.
오케이.
네.
<laughs> 일단 기준은 모르겠지만, 오케이. 파이팅!
이렇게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좋은 팀이구만.
두 스쿼드는 내릴 것 같은데.
끝.
아, 클리네요.
아, 별로 안 시원하네.
시원하네.
라카이랑
시원하다. 시원해.
이쪽 라인 있잖아요. 이쪽 라인 세 스쿼드.
오케이.
좀 있으면 한 스쿼드로 줄어들어요.
오케이.
시원한 사람들 또 있나 보네.
가야지, 가야지.
그치. 아, 저기 시원시원하게 싸우는데요?
아, 그럼 가야죠.
아, 저 남자네.
M24. 아, 한번 써주자.
아, 그것도 시원한 총이죠. 예.
안 쓸라고 그랬는데 한번 써주자. 아.
이분들 시원한 거 참 좋아하네. 오, 3번님. 어디 쏘는 거야? 어디 쏘시는 겁니까?
두 팀 있습니다. 두 팀.
어디에요? 핑 한 번만 찍어줄래요?
하나 기절. 앙, 너무 다랑. 킬.
어디에요? 어디?
나이스.
우리 앞에 하나 붙은 것 같은데?
붙었다. 여기 위에.
하나 붙었다.
잡았어.
나이스. 하나 더 붙는다.
어디?
사람입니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기절.
사람이에요, 사람.
어이.
사람.
그리고 50.
아, 왼쪽 붙었다.
째줘야 해.
정면에 붙었어요. 여기 2번.
오케이.
오케이. 째고 있을게요.
네.
좋네.
아니, 이쪽 라인 하나 있어요. 2번. 여기 언덕에. 요 105 방향 돌 뒤 같은데?
친구 복수해야지.
응.
전 보신가?
결혼 수류탄 같은.
보시,
보신가?
보시, 총소리가 딱 보신, 일부러 근데 저렇게 총소리 내는 애도 있긴 해요.
오케이. 여기 밑에 붙었네. 여기. 잡았어요. 1번님 앞에 거.
나이스.
바사, 바사, 오케이, 오케이.
이야.
바사, 바사.
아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건너서 올라갈까요? 우리 외포대로?
네.
올라가죠. 저거 차 좀 쏠까요?
블루스 트럭이야?
예.
오케이 오케이.
쏩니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시원하네. 아.
시원하게 쌌네요, 그냥. 좋습니다. 김구만.
이거 위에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시원하게 치킨 한번 먹나요?
이야. 완전 애슐리네, 애슐리야.
<laughs> 이야, 찌그레. 깝치다, 형님들.
너무 달아.
좋지.
네.
이거 이렇게 가서 이쪽 언덕 먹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외포.
아, 좋아.
아, 그렇지.
뭐다 시원시원하네.
이렇게.
야.
몇 킬 하셨어요? 몇 킬 하셨어요, 다들?
저 1킬 1어시.
아,
<laughs>
2kill
아,
저 7kill
빨았습니다.
예?
저 7kill 했습니다.
7kill 했다고 내가 4kill 했는데?
아, 예. 아, 7kill이요.
<laughs>
이야.
오케이, 오케이.
기가 막히.
시원하게 인정해 줍시다.
뭐야.
네.
이거 갈 때 이렇게 언덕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외포 언덕.
이야, 죽인다, 오더.
치킨 먹겠는데 이거?
형님들 일로 오십시오.
예.
왼쪽에 뛴다. 250.
이렇게. 핑 돼요? Ping?
저 바로 앞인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아.
어어.
Oh my god.
아.
형님. 이거 붙지 마요. 붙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붙이면 안 돼. 얘 어차피 와야 돼.
저기랑 SW 언덕에도.
형님 나가셨네.
저기 있다. 그 돌 뒤에 있어요.
어디요?
이 새끼.
어디?
쟤네.
핑 가능? 핑 가능?
나 째는 건가? 뒤질라고, 씨.
아, 안 보인다. 하나 돌았구나. 나이스.
오케이. 점막은 바로 올라올 것 같은데.
오케이.
아, 한 놈 돌았던 거 그놈 잡았고.
같은 편이네. 그럼 아까 그 돌에 있었거든요?
새끼는.
연막했다.
연막 치고 올라오는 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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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왔어요.
그거 같이 해주세요. 네, 얘 올라오는 거 볼게요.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하나. 이거 지금 웨포 따라 쭉 갈까요?
예, 그러죠, 그냥.
이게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지. 이렇게 돌 붙어서 이렇게 가야겠다.
아, 뚝이랑 다 깨졌네, 조끼랑. 아, 씨.
이거 언덕 무조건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2번?
아테님 어서오세요.
이거 집 끼고 이렇게 올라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거 오페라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 콜. 따개비 위로. 따개비 위로.
오케이.
아파요, 이제.
네. 앞에 있어요, 사람.
보고 앞에 살아. 보고 앞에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뛰는 거. 여기 나무. 뛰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봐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개 아프네.
여기 앞에.
아, 한 대 더 맞았는데. 쭉 가시면 돼요. 얘 이렇게 들어올 거거든요. 우리가 2번 먹어요. 2번 먹어요. 왼쪽 각 조심.
버려야 된다. 이거 버려야 된다.
그냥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요.
에, 버려. 그냥 쭉 가. 시원하게 가요.
들어가면 돼요.
저 노란색 라인에 저기 있었으니까.
엠스레니티님 어서오세요.
꼭대기 조심. 꼭대기 조심. 2번 꼭대기. 드론에 있었거든요.
뭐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살려줘라.
이거 집으로 그냥 바로 붙죠?
되나?
집 들어갔고.
잠깐만요.
담벼락에 담벼락까지만. 와우 와우.
담벼락에 하나 붙었어요.
네, 뭐.
와, 이 언덕 노답이네.
아, 죽겠네. 뛴다 뛴다. 길 가로지른다. 이분이 왼쪽으로 돌면 있어요.
아, 이거
아, 못 살리나?
이분이 왼쪽 가로.
언덕인가?
빡센데 이거.
아, 2번이 총 들고 있어야 돼.
오케이. 아까 집 앞까지 붙은 애 있었는데 둘 다. 여기 집 3명인가 보다.
네, 맞아요. 집 앞까지 붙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안에 있어요, 지금.
네.
아까 들어온 애 있었어요.
잘 들었다, 잘 들었다.
오케이, 오케이. 안에. 위랑. 여기 좀만 시간 때우다 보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거.
아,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있다. 대가리 살짝 살짝 보인다.
아, 확인, 확인.
온다, 온다, 온다. 한 명, 발소리. 발소리. 그쪽으로 한번 살짝만 보면 보일 것 같은데, 뒤로.
네,
님 발도 보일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왔다, 왔다, 발소리.
아, 이 집이 셋이라.
아, 저 앞까지 붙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냐.
Nice.
Nice, nice, nice. 뭐. 오케이. 여기 있으면 돼. 그냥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오, good good. Good good, very good.
Good, good. 여기 있으면 돼. 그냥 여기 있으면 돼.
어차피 못 돈다, 자기장 때문에.
돌 수 있을걸?
뜨겁지, 뜨겁지.
냅두면 돼, 이제.
아, 약이 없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밖에 있다, 바로.
킬 안 떴는데.
아직 기절인가? 시체인가 저거?
이거 시체야, 뭐야?
아, 시체네, 시체.
아, 시체, 시체, 시체.
예. 풀 스쿼드인가 저거? 설마? 4대1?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풀 스쿼드, 맞나? 풀 스쿼드 맞는 것 같은데? 느낌이 왠지.
됐다, 됐다.
그래.
어, 아니네.
여기 아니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잘 들었다, 잘 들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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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이쪽으로.
와, 까비.
아, 진짜 아깝다.